포탄이 쏟아지던 전쟁터, 그 속에서 쥐를 잡던 한 마리 고양이가 전설이 되었습니다. 1948년 영국 해군 병사 조지 히킨보텀은 홍콩의 한 골목에서 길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해 HMS 아메시스트에 몰래 태웁니다. 고양이는 사이먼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죠. 사이먼은 쥐를 잡고 선원들과 어울리며 함선의 마스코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1949년 중국군의 포격으로 함선이 공격당하는 양쯔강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이먼도 중상을 입었지만 기적처럼 살아남아 다시 쥐를 사냥하며 병사들의 식량을 지키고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그 공로로 동물의 빅토리아 훈장이라 불리는 디킨 메달을 받았고 Able Seacat이라는 명예 계급까지 수여받았습니다. 사이먼, 그는 단순한 고양이가 아니라 전쟁터 한복판에서 함께 싸운 전우였습니다.